이어서 주요 기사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협찬만 100건, 사고칠 염려 없죠. 넷플릭스까지 진출하는 지금 이 여자, 지금 로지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광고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가상 인플루언서인데 지금 이제 기업들마다 이런 지금 가상 캐릭터를 만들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MZ세대를 겨냥하고 있고, 지금 요거는 이제 메타버스와 또 상당히 근접했다라는 부분들 보여지겠죠. 가깝다라는 부분들. 넷플릭스가 지금 굉장히 뜨겁죠. 뭐 DP 뭐 지금 뭐 탈양분 보직 없앤다 뭐 이런 부분들 쭉 나오고 있는데, 넷플릭스가 지금 또 이제 좀 격가지지만은 잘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 그래서 지금 새로운 콘텐츠와 또 게임 업종, 또 메타버스 게임에 대한 부분들 지금 탈바꿈하고 있다. 요 대목도 굉장히 또 크고 있고, 일단은 지금 뭐 스캔들이라든지 뭐 이런 염려 없이 앞으로 이런 캐릭터들이 활동을 하면서 앞으로 이제 가상 인플루언서 가져갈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제 화면 보면 몰라요. 이게 지금 사람인지 인형인지 모르는데, 지금 신한 라이프 광고 나왔죠. 그래서 지금 이런 게 뜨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런 캐릭터를 만드는 지금 직업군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또 이제 연예인 또 솔비 씨가 엄청나게 지금 해외에서 히트를 치고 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앞으로 NFT, 그리고 캐릭터, 미술 작품 이런 것들은 지금 앞으로 돈벌이 수단, 경제의 하나의 축으로 올라왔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런 신세계에 대한 부분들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쌍용에 대한 이슈가 나왔는데요. 지금 SM이냐, 에디슨이냐. SM은 엔터테인먼트 기업이 아니죠. <laughs> 지금 이제 해운업계, 삼라 마이다스 그룹과 에디슨 모터스, 여기는 이제 세미 시스코에 대한 이슈가 있죠. 군산, GM이 빠지고 여기에 지금 파고 들어갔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한 뒤 다음 달 본계약 체결에 대한 부분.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일단 쌍용은 인수가 될 것 같죠. 이렇게 지금 계속 지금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지금 둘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은데, 지금 에디슨 모터스는 3, 5년 내에 흑전 시킬 것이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요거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도 굉장히 또 뜨거울 것이다. 그래서 쌍용차 인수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양극재 관련해서 지금 에코프로 BM 굉장히 또 뜨겁죠. 그래서 이게 지금 목표가가 얼마인지 쭉 나온 건데, 야, 근데 참 배 아픈 주식이죠. 예, 이게 이만큼 갈 줄은 몰랐는데, <laughs> 예, 지금 이제 아신 분들도 있었겠지만은, 예, 굉장히 뜨겁다. 근데 끝난 게 아니다라는 대목이에요. 예, 그래서 미래에셋은 지금 53만원 보고 있습니다. 대신증권은 50만원. <clears throat> 그리고 제일 적게 보는 게 42만원인데, 앞으로도 이제 가야 될 길은 많이 있다. 10조 원대 공급 계약했는데 또 뭐가 터질지 모릅니다. SDI 터질지, LG화학 터질지, 뭐 비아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이 소재에 대한 부분들, 예, 굉장히 지금 크다라고 보여지고요. 포항에도 추진 중이죠. 그리고 이제 천보, SKIET, 예, 이 소재에 대한 부분들, 이 valuation 재평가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또 새로운 내관으로 올라왔다라는 대목. 그래서 이 소재주 가운데 지금 포스코 케미칼이 두 번째다라는 부분들, 예, 에코프로를 통해 글로벌 양극재와 양극재 원료인 전구체, 예, 배터리까지 가져간다 라는 대목. 예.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이 40만원을 찍었고요. 이제 53만원까지 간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 어려운 장세 속에서 외국인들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 예, 거의 뭐 유일한 종목이 아닌가 라는 대목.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상승세 완전히 흐름을 탔다라는 부분들, 예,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IT 같은 경우는 이제 분리막, 지금 안 타게 하는 거, 이것도 외국인하고 기관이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5년간 급성장 기대에 대한 부분들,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이제 공모주 히트를 쳤고, 앞으로 지금 고품질 제품 양산 가능 업체는 4개에 불과하다. 그 중에 하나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이 소재 관련한 주들이 굉장히 뜨겁다. 천보 같은 경우도 새만금 공장 증설에 대한 이슈, 예, 외국인하고 기관이 들어오는 이 종목들, 예, 그래서 소부장 기대주, 예, 그래서 다 올라왔고 앞으로 이 상승 추세는 굉장히 높지 않을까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이 대표 대장주, 예, 소재 관련한 부분들, 예, 기억해 두시면, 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테슬라 관련해서 우리 또 서학개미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또 팔았다. 1600억 규모. 그래서 이 돈나무 언니는 참 이런 것들을 <laughs> 잘 질렀다가 샀다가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촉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 같은데, 예, 일단은 이 언니를 따라서 많이 매수를 하고들 있죠. 그래서 테슬라 주가가 지금 2025년도까지 3,000달러를 돌파해 시가총액 3조 달러. 그래서 3조 달러에 대한 부분들 시가총액, 예. 그래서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데 왜 팔았죠? 예. <laughs> 그때 팔아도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테슬라 일단 호불호가 강한 것 같아요. 일단 자율주행 나온다고 했는데 안 나왔어요. 예, 그래서 약속은 일단은 못 지킨 거는 맞고, 앞으로 이제 구독 경제 한 20만원짜리로 지금 월 구독해서 계속 쓸 수 있는 걸 만든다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나올지, 예, 일단 지킬지가 이제 관전 포인트죠. 예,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일단 관심은 가지만은 좀 우려도 된다. 그리고 이제 테슬라 봇에 대한 부분들, 보스턴 다이내믹스 경쟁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일단 현대가 전혀 안 밀린다라는 또 기사 또 안내드렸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자율주행 AI에 대한 경쟁도 올라갈 것이다. 지금 보여지고요. 현대중공업 청약 50조 넘겼다. 30조 클럽 역대 10종목. 그래서 현대중공업이 이게 이제 수소에 대한 이슈가 엮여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또 흥행을 하지 않을까. 지금 일진하이 솔루스가 또 따상치고 굉장히 뜨거웠는데, 현대중공업도 지금 9만원 얘기 나오고 있죠. 그래서 따상은 칠 것 같다라는 부분들, 이 분위기 굉장히 또 좋게 가고 있다. 앞으로 이제 뭐 다시 한번 축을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친환경 전기차 배터리, 그리고 풍력 태양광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제 수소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메타버스, 지금은 뭐 구체적으로 막 나온 건 아니지만은 지금 한중일 e스포츠 대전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제페토, 그리고 블랙핑크가 지금 전 세계 1위 구독자 수 찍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케이팝에 대한 부분들, 지금 이제 뭐 지금 일단은 메타버스 세계 플랫폼 안에서 지금 이제 가요 프로그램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이제 가요 톱10이라든지 엠넷이라든지 이런 뭐 형태로 좀 나와주면은 앞으로 이제 팬사인회도 하고 그 안에 들어가가지고 1,000원씩만 내도 그 수익이 어마어마할 것이다. 전 세계를 상대로 지금 장사를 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굿즈도 팔 수도 있고, 그 안에서 아이템, 가상 굿즈도 팔 수도 있고, 그게 뭐 또 이제 1,000만 원 막 이런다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메타버스의 세상은 완전한 신세계다, 라는 대목, 우리가 지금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세계가 또 열리고 있다. 그런 부분들도 의미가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백신 치료제, 그래서 이 테마군들, 테마지만 경제의 축이다, 라는 대목, 이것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백신 확진 관련해서 지금 베트남 지금 지원한다라는 부분 나왔죠. 왜 베트남이 중요하냐? 일단은 공장이 중국에 많이 있다가 이제 쉽게 말해서 살기 좋아지면서 내려온 거예요. 인건비가 올라가니까. 그래서 그 밑에 있는 베트남 내려온 건데, 여기에 우리 기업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제조업 중심 국가고 수출을 해야 먹고 살 수 있는데, 베트남 공장이 안 돌아가면은 결국 우리 기업에 대한 직격탄이 날라온다. 일단 우리나라 기업이 잘 경영하기 좀 쉽지 않죠. 일단은 뭐 노조에 대한 이슈도 있고, 또 법인세에 대한 부분도 있고, 또 많은 부분이 있습니다. 또 인건비에 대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일단 해외에 많이 나가 있고, 정부에서도 요청을 하고 있고, 지금 요 대목인데, SK에서는 백신 나오면은 여기 좀 나눠주면은 좀 팔 수도 있고, 우호적인 관계도 갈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다. 그리고 지금 뭐 참 안타까운 이슈들도 많이 있고, 지금 확진자 수가 지금 13,000명 정도 굉장히 또 높다라는 부분이고, 지금 접종 완료가 3.8% 이거밖에 안 돼요. 예, 그래서 굉장히 또 취약하다라는 부분들, 예, 이렇게 보여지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HLB, 예, 지금 나노코박스 인수를 하고 WHO 정식 승인에 대한 이슈죠. 그래서 11월 내에 이루어질 것이다. 뭐 효능은 어떠냐? 좋다 이거예요. 좋다 이거고, 일단은 지금 FDA 지금 요청 서류 좀 비슷하게 해서 보완해서 낸다라고 하는데, 지금 이제 이상에 대한 결과가 나오면은 긴급 승인으로 지금 많이 맞아야 되겠죠. 지금 베트남의 4%대밖에 안 되니까 접종률이. 그래서 생산, 판매, 마케팅, 글로벌 권리. 예, 그래서 생산은 HLB 제약에서 할 가능성이 높죠. 예, 그래서 판매, 예, 마케팅을 다 가져간다라는 건데, 그래서 지금 이 노바백스하고 유사한 형태다. 근데 중요한 거는 노바백스가 안 나왔죠. 그래서 노바백스가 지금 지연이 되고 있는데, 요게 지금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요거는 이제 모더나 화이자보다는 안전성이 있고 만들기는 조금 더 까다롭고, 예, 이런 방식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임상에 대한 부분도 가져가고 있고, 앞으로 정식 허가 난다라고 하면은 이 관련주들은 올라갈 것이다. 이거는 매각을 했는데도 관련이 있나 봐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 넥사 같은 경우는 나노제 지분 10.4% 보유를 하고 있다. 그래서 다 지금, 예, 반응이 오고 있죠. 예, 그래서 요 대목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셀트리온 관련해서 지금 이제 합병에 대한 이슈가 있죠. 그리고 이제 코로나 치료제 시장에 대한 부분들, 예, 가능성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제도약에 대한 이슈, 그래서 16일 주주총회, 예, 이번 주 뜨겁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지금 큰 이슈를 가지고 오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기대감은 있습니다. 그래서 합병하면은 이제 시너지가 나올 거는 뭐 분명하고, 일단 일감 몰아주기 이런 것들은 없고, 지금 이제 빅테크에 대한 규제가 있는데 좀 해방이 될 것이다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합병, 또 이제 치료제 판매, 예, 점유율 경쟁에 대한 부분들, 예, 좋은 흐름이다. 근데 이뿐만 아니다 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원격 의료 시장도 지금 한 500조 정도 되고 있죠. 예, 그래서 한국만 나고병인데 지금 이거를 앞으로 정치권에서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재택 치료에 대한 부분도 나오고 있죠. 예, 코로나 다 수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병동 부족에 대한 부분인데, 앞으로 지금 원격 의료 시장에 대한 부분, 굉장히 또 가져갈 것이다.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 지금 굉장히 또 가져간다. 그래서 서정진 대표께서도 지금 간다라는 부분이죠. 예, 해외에 가서 만들어 온다. 그리고 원격 진료는 지금 19년도에 0.1%였는데 이게 지금 코로나를 맞고 13%까지 100배 증가를 했다라는 대목들. 그리고 플랫폼 텔라닥이라고 있죠. 이거 지금 중요한데 앞으로 이거 나오면은 굉장히 돈 벌 것이다. 이것도 뭐 규제 들어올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잘 풀어 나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저녁에 진료하는 거 나왔죠. 예, 그래서 지금 닥터나이트라고 지난번 또 국민 면접 그런 거 있었는데 그게 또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히트를 칠 것이다. 저녁에 오밤중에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료하는 또 이제 이런 어플들 나올 수도 있고, 전년 분기에서 60% 상담 건수 증가하고 있고, 3개월간 200만 건에 달한다. 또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빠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우리도 뒤처지면 안 된다. 프랑스도 마찬가지죠. 예, 1900만 회. 예. 그래서 지금 우리 회사, 우리나라가 지금 가장 잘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이오인데 이거 지금 놓치면 큰일 난다. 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우리가 붕괴 이슈가 있는데 앞으로 이런 성장성 두루두루 아무리 봐도 셀트리온 성장성 너무 좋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